네, 지금이 열 시 오십칠 분인데요. 방금 백칠십오 달러를 내고 어, COVID 바이러스 testing을 했습니다. 여기가 브로드웨이 천육백구십삼 Clear 십구 Rapid Testing이라는 이런 회사가 많다고 합니다. 에, 여기서 보시면은 standard, 어, standard 알씨, 피씨알이 백칠십오 달러, 러쉬가 삼백팔십구 달러, rapid antigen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예, 검사 방법이 있죠. 아, 보니까 여기 현지 분들도 이제 travel 여행 가려고 뭐 certification 받으려고 많이 오네요. 예. 말로는 뭐 내일 오전 이십사 시간 내에 보내준다고 해서 어, 어떡하겠습니까? 뭐 에, 저는 이제 출발할 때까지 전까지 그걸 받아야 되니까 어, 어쩔 수 없이 이제 여기서 했고요. 이제 남은 과제는 이제 남은 과제는 요거를 이제 예, 한국에 돌아가서 이제 여행자 보험 처리를 해야 되는 문제인데, 예, 원래 여행자 보험 커버 된다고 하니까 뭐 당연히 받아야 될 것으로 생각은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사전에 여행자 보험 꼭 들고 영문 증명서랑 이런 거 다 갖춰서 오시기 바랍니다. 이거 반드시 필요합니다. 에, 여기서 백칠십오 달러 내느니 싼 여행자 보험 하나 들어서 오는 게 훨씬 더 낫지 않겠어요? 에, 이제 요거 백칠십오 달러로 회수를 해야 되는데, 예, 이제 그런 또 난감한, 에, 문제가, 어, 생겼습니다. 에, 뭐 이것도 하나의 뭐 경험이라면 경험이고, 저로서는 지금 뭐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일단 해놓고 또 이제 가서 수습을 해야죠. 요게 뭐냐? 어, 브로드웨이 시어터구나. 브로드웨이 시어터. 하, 옛날에는 이제 뉴욕에 오면 어떻게든 막 낮에는 엄청나게 돌아다니고, 저녁에는 이제 그, 그, 그 낮에 그 싼 표 파는 때가 있거든요. 그날 저녁 표를 싸게 파는 때가 있어요. 여기 어디 이제 시내 어디 중심지에서 파는데, 이제 그것도 사가지고 저녁에 보고 막 이게 막 열정적으로 막 그 <laughs> 여행을 했었는데, 이제 세월이 가고 <laughs> 저도 이제 뭐 좀 에, 게으른 여행자가 됐죠, 사실. 에, 사실은 이제 뭐 제가 조금 좀 철없이 굴어서 그렇지, 에, 제 주변에는 이제 이미 이렇게 막 돌아다니고 막 그런 여행지 싫어하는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여행이 아니라 그냥 휴식이에요, 휴식. 어디 좋은 데 가가지고 그냥 푹 쉬고 막 오고 이러는 거죠. 뭐 이해가 되는 바인데, 에, 저는 이제 아직 그렇게까지는 되지는 않고요. 아직까지는 좀 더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구경하고 싶은 게 제 마음입니다. 그렇긴 해도, 어, 옛날에 비해서는 이제 확실히 그 어떤 그 역동성이라 뭐 이런 건 좀 줄은 건 사실이죠. 에, 옛날에는 이제 뭐 정말로 값싼 게스트하우스 막 다인실 이런 데서 잤기 때문에 그 예약도 안 하고 갔어요. 그래서 막 현지 가서 구하고, 어, 특히 동남아시아 다닐 때는 그랬었는데, 요즘은 기본적으로 호텔은 꼭 예약을 하고 갑니다. 호텔은 예약을 꼭 하고 가고요. 그 다음에 예, 저 혼자 할 때는 조금 뭐 조금 그래도 좀 여유가 있는데, 가족들하고 같이 가거나 뭐 이럴 때는 이제 뭐 욕실 같은 것도 좀 보고, 어, 이제 그러고 있습니다. 예, 뭐 세월이 변한 거고 상황이 변한 거고, 어, 호텔을 예약하는 이유는 이제 시간 때문입니다. 시간. 돈 때문이 아니고 시간 때문에. 예, 호텔을 예약을 해놔야 어느 도시에 도착해서 바로 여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저 잠자리부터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음, 시간에 여유가 있는 사람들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예, Certain Lives, 론 하워드 필름. 뭐야? 뭐 어쩌자는 거야? 예. 연극은 아니고 뭐 무슨 저 드라마, 뭐 티비 드라마 같은 건가 본데요. Based on the true story of the world's greatest rescue mission. 옷 입은 걸 보니까 옛날 무슨 뭐 이 차 대전 때 뭐 이런 건 아닌데. 예, 예. 에, 하여간 이제 <clears throat> 다시 얘기로 돌아와서 저도 이제 뭐 게으른 여행자가 됐어요. 옛날에 비해서. 어, 그래서 우선 이제 그 어디 도시에 가서 그 도시를 탐구하고 이런 것 자체는 좋은데 옛날에 비해서는 이제 확실히 조금 덜 이렇게 좀 범위를 좀 축소하는 그런 이제 경향이 있고요. 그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게 다 이제 와본대고 해서 그런 점도 있고요. 이게 더우면 돌아다니기가 싫어요. 더 손해라는 생각이 막 들고 뭐 그런 거죠. 뭐 세월의 변화가 이제 이런 데서. 예. 여기서 지금 현재 이쪽 그 지금 브로드웨이를 따라서 남쪽으로 좀 걸어가고 있는 중인데요. 어, 브로드웨이에서 칠 번 어, Seventh Avenue, Seventh Avenue하고 만나는 점까지 일단 가는 겁니다. 아, 이렇게 부가 축적되어 있는 곳인데 왜 내 부는 없나? 라는 생각을, 그런 할 일 없는 아무 쓸데없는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휴 잭맨, 어, Meredith Willson's The Music Man, Certain Poster. 휴 잭맨이 나온다는 건가 직접? 어, Winter, Winter Garden, Garden, Winter Garden, Garden 앞에 New prizes every day, all summer long at. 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뉴욕은 어, 좀 일본은 저한테는 좀 개인적으로 좀 예외인 나라고요. 일본은 이제 저한테는 뭐 좀 아주 특수한 의미가 있는 나라라서 좀 빼고, 에, 뭐 친일파인가요 그러면? 에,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일본 유학을 옛날에 했기 때문에, 에, 그리고 또 이제 일본 철도가 또 개인적인 취미라서 조금 예외인 거고, 이제 일본은 빼고, 어, 이제 미국이 그래도 가장 에, 많이 방문하고 그런, 그런 나라죠. 뉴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뭐 어떤 그 travel로서의 의미는 이제 거의 없고요. 와서 업무 처리하고 뭐 여러 가지 사람들 만나고, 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지금 뉴욕에 뭐 거의 한 일주일 어, 지내게 되는, 지내게 됐는데 이제 거의 다 지났죠. 예, 일주일 지내는데 뭐 꼭 어딜 가야 된다 뭐 이런 생각 별로 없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뉴욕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처리한 업무라든가 또 개인 뭐 이런 개인사라든가 이런 거는 뭐 일일이 여기서 말씀드릴 그럴 만한 내용이 못 되고요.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이제 그 여행, 여행 뭐 이 관광 뭐 이런 의미로는 이제 오늘 하루가 딱 유일한데 지금도 지금 정처 없이죠 뭐. 예. 지금도 뭐 특별히 무슨 뭐, 어, 박물관이나 뭐 미술관이나 뭐 그런 데 들어갈 생각은 별로 없고요. Original Sin, Pretty Little Liars, The Past Don't Lie. 과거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어, 그런가? 어, 아, 이게 바로 뉴욕이죠, 뉴욕. 음. 그 인간의 욕망이 응집되어 있는 곳이죠, 뉴욕. 예. 이 많은 사람들이 다들 뭘 해서 먹고 살며 어디서 이렇게 부를 뽑아서 이렇게 부를 축적을 했을까요? 그리고 사실 맨하탄에 잘 사는 사람들만 사는 건 아니거든요. 그건 강남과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들어보면 참 눈물 납니다. 젊은 사람들 저축을 전혀 못해요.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집을 독자적으로 구하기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천오백 달러에 방 뭐 두 개나 방 하나 거실 하나를 구해서 거실을 방 비스무리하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뭐 쉐어를 한다든가 뭐 천이백오십 달러씩 쉐어를 한다든가. 에, 근데 그게 안 되면 이제 뭐, 뭐 브루클린, 그다음에 퀸즈, 네, 아니면 뭐 뉴저지 뭐 이런 데로 나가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뉴저지가 거리는 가까운데 강을 건너야 되기 때문에 기본 한 시간입니다. 뭐 저, 저 펜 스테이션까지, 아니지, 포트 어소리티까지 뭐 사십 분 그러는데 뭐 door to door로 하면 한 시간도 더 걸리겠죠. 한 시간 반 뭐 이렇게 걸리겠죠. 그러니까 사실 좀 멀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서울 시내에서 강남에서 옥수동 금호동 보는 거하고는 훨씬 멉니다, 그거보다. 아, 아. 이제 그만큼 이제 거리가, 실질 거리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뭐 지금 맨하탄에 one bedroom인 뭐 좋은 데는 뭐 사천 달러 넘고 기본적으로 삼천은 훨씬 넘을 거고, 그러면은 사천으로 잡으면 일 년에 거의 뭐 오만 달러를 렌트비로 내야 되는데, 예, 삼천 달러라고 해도 거의 삼만 육천. 괴롭죠. 예, 괴롭죠. 젊은 사람들 뭐 육, 육만, 칠만, 팔만 뭐 벌어도 뭐 절반이 막 렌트로 나가버리면 저축이 되겠어요? 예. 캐나다에서 느낀 건데, 그러니까 이게 신분 상승이 매우 어렵습니다. 생활비용이 많이 들면. 어, 뭐, 예. 여기 다 옛날에 다 와본 데긴 한데 하도 오랜만에 와서 이제 조금 조금씩 뭐 모양은 좀 달라졌다는 느낌은 좀 들고요. 어, 여기가 이제 타임스퀘어 어디인가 본데, 예, 어차피 뭐, 뭐 대책이 없이 온 건데 오길 잘했네요. 예, 여기 이제, 에, 예, 그 관리 차원에서 동영상 한번 끊었다가 다시 또 이어가 보겠습니다.